우와, 이거 진짜 남는 느낌 1도 없고요. 뽀독뽀독 깔끔한 데다가 향이 너무 좋아서 힐링 그 자체인데요. 코스트코 스테디셀러 재재재재구매 아이템이 있는데요. 바로 닥터브로너스 라벤더 퓨어 캐스틸 솝입니다. 가격은 25,990원이고요. 바디워시가 다 떨어지기도 해서 바로 담았습니다. 포장을 열어보면 코스트코 단독 구성이라 진짜로 알찬데요. 여기에는 5가지 유기농 오일이 들어있어서 순하고 부드러운 사용감이 아이부터 어른까지 함께 쓰기 좋고요. 특히 프로방스산 라벤더 에센셜 오일이 들어있어서 씻을 때마다 고급 스파에 온 것 같은 기분입니다. 우리 집 아토피 있는 아들도 이거 하나만 고집해서 매번 떨어지지 않게 사놓는데요. 게다가 겨울철 건조한 피부 관리에는 이만한 게 없는데요. 산뜻하고 개운한 느낌인데 샤워 후에도 속당김이 없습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포인트, 코스트코 세트 구성이 가성비가 엄청난데요. 코스트코에서 닥터브로너스 발견하시면 꼭 담으십시오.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와, 이거 진짜 뽀득뽀득한데요.